하나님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구하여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찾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열어 주실 것이다. 구하는 사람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사람마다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는 사람에게 열어 주실 것이다. 너희 가운데서 아들이 빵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줄 사람이 어디에 있으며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에 있겠느냐? 너희가 악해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마태복음 7장의 말씀은 5장부터 7장까지 이어지는 산상수훈의 일부입니다. 산상수훈은 예수님께서 갈릴리의 작은 산 위에서 제자들과 또 몰려든 군중들 앞에서 하신 설교를 말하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그중 기도에 대한 본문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7장 말고도 그 앞에서도 예수님께서는 기도에 대하여 말씀해 주십니다. 앞에 6장에서도 기도할 때 사람을 의식해서 보이려고 외식하며 기도하는 그 사람들의 위선에 대하여 경고하셨고, 또 직접 기도문을 알려주시면서, 주기도문이죠. 기도문을 알려주시면서 이렇게 기도해라 말씀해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도 기도에 대하여 말씀해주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5장, 6장, 7장, 3장밖에 되지 않는 이 짧은 설교에서도 기도에 대해서 여러 번 거듭 말씀하신 것을 통해 우리 성도의 삶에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다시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우리 오늘 본문을 순서대로 쭉 함께 보면서 쭉 묵상해보고자 하는데요. 7절, 8절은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교훈 얻을 수 있고, 또 9절, 10절에서는 그러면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그리고 마지막 11절에서는 어떤 근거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7절부터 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구하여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찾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열어주실 것이다. 이 말씀은 너무 유명하고 또 익숙한 말씀이죠. 구하라, 찾아라, 두드려라, 이 세 번의 명령과 그 명령에 따른 결과, 구하게 될 것이고 찾게 될 것이고 열리게 될 것을 말씀하여 줍니다.
여기서 구하라, 찾아라, 두드려라 라는 이 세 가지 명령을 원어인 헬라어로 한번 살펴보면 모두 현재를 나타내는 명령어라고 하는데요. 헬라어에서 현재를 나타내는 말은 반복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구해라, 찾아라, 두드려라 이 말은 그 단어 자체의 반복의 의미를 담고 있어서 풀어서 설명해보면 구하고 구하고 또 구하여라, 찾고 찾고 또 찾아라, 반복해서 두드리고 두들기고 또 두드려라 라는 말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무언가를 기도하는 것, 찾는 것, 두드리는 것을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따라서 기도는 한 번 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반복해서 구하고 구하고 또 구하는 것, 그리고 찾고 찾는 것, 두드리고 반복해서 두드리는 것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기도를 하다가 응답이 없다 여겨지면 아닌가 보다 하고 그만두기도 하고요. 또 바빠서 피곤해서 힘이 없어서 반복해서 꾸준히 기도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반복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시죠. 기도해라 줄 것이다. 기도해라 찾을 것이다. 기도해라 열릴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 기도할 것을 하다 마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꾸준히 간절함으로 아뢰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결국에 구하는 것이나 찾는 것이나 두드리는 것이나 모두 기도해라 라는 말씀으로 우리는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딱 한 단어로 기도해라 기도해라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세 가지 단어를 다르게 사용하시면서 말씀하셨죠. 여기에서도 우리는 놀라운 예수님의 그 말씀의 의미를 한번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구해라 첫 번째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한다는 것이 뭘까요? 무언가 자신이 원하는 것을 가져야겠다는 마음의 소원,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 그것을 나타내겠죠. 따라서 뒤에서 찾는 것, 두드리는 것보다는 시작의 단계로 주님 앞에 나에게 필요한 것을 아뢰고 또 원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나에게 필요한 것을 깨닫게 되는 그 시작에는 바로 나의 결핍을 인식하는 것이 있습니다. 필요하다라는 것은 없다, 부족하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죠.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때에는 기도할 때 가장 먼저 우리의 결핍이 무엇인지를 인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충만함에 기도를 함으로 하나가 더 얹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는 이것이 없고 분명히 결핍되어 있고 그리고 이것을 채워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깨닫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우리는 구하라 라는 그 말씀에 따라 우리의 소원을 주님 앞에 아뢰 때 나의 결핍을 인식하고 그 결핍을 채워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깨닫고 구하는 태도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찾아라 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찾는 것이 앞에 구하는 것과 다른 것은 무엇일까요? 아까보다는 보다 적극적인 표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까까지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구하였다면 찾는다는 것은 그 구한 것을 얻기 위하여 구체적인 행동으로까지 옮기는 것을 말합니다. 즉 우리는 기도하며 주님께 우리의 필요를 구하면서 우리의 결핍을 갖고 주님 앞에 나아가면서 동시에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노력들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끔씩 자신이 원하는 것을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뚝 떨어뜨려 줄 거라고 오해하는 모습들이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을 핑계로 본인의 책임을 회피하는 것이죠. 내려놓는 것과 내팽개치는 것은 다릅니다. 예를 들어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의 종이 이삭의 아내를 구하기 위해 하란에 갔을 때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아내를 찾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24장 12절입니다. 그는 기도하였다. 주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 오늘 일이 잘되게 하여 주십시오. 나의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십시오. 아브라함의 종은 하나님께 구하죠. 그러자 기도를 미처 마치기도 전에 물동이를 메고 나온 리브가를 만나게 됩니다. 이에 그 종은 바로 행동하는데요. 17절입니다. 그 종이 달려나가서 그 소녀를 마주보고 말하였다. 이 물동이에 든 물을 좀 마시게 해주시오. 이렇게 아브라함의 종이 주인 이삭을 위해 그의 아내를 찾을 때 주님께 간구하면서 무릎 꿇고 가만히 기다리기만 한 것이 아니라 직접 하란으로 떠나는 걸음과 또 리브가를 마주했을 때 적극적으로 그를 상대하는, 그를 마주하는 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기도는 주님께 나의 결핍을 아뢰고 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노력으로 한 걸음 내딛는 것, 찾는 것까지 포함합니다. 따라서 저와 성도님들 모두 주님 앞에 구한 것에 대하여 나 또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성실하게 책임 있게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문을 두드린다 이렇게 명령하시죠. 문을 두드려라.
문을 두드린다는 것은 구하는 것, 찾는 것보다 더 구체적으로 상상이 되지 않으신가요? 상황이 잘 그려집니다. 문을 두드린다는 것은 하나님께 구했고 나도 찾는 노력을 한 후에도 끝까지 그것을 믿음으로 바라며 끈질기게 기다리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야곱이 형 에서를 만나러 갈 때 얍복강가에서 천사를 만나 씨름할 때 끝까지 잡고 놓아주지 않았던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구한 것과 또 내가 행동을 했는데도 응답이 없다고 저버리는 것이 아니라 계속 두드리는 것, 주님과 끈질기게 씨름하는 과정이 있어야 함을 알려줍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 아니면 말고 식의 태도가 아니라 주님 앞에 간절함으로 또 끈질기게 나아가는 기도의 태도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나의 결핍을 인식하고 하나님만이 공급자이심을 구하면, 그리고 기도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신실하게 찾으면, 그리고 또 주님 앞에 끈기와 간절한 마음으로 두드리면, 이 세 가지 명령을 반복할 때 7절에서 주님은 주실 것이다, 찾을 것이다, 열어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7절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멈추지 않고 8절에서 다시 한번 또 말씀해 주시죠. 구하는 사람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사람마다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는 사람에게 열어주실 것이다. 이렇게 7절에서 하신 말씀을 8절에서 다시 한번 반복하여 확신 있게 말씀하여 주심으로 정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하시고 또 만나주신다는 사실을 확증하여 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한 질문을 갖게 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아무거나 구하고 아무거나 찾고 아무거나 두드리는 건 아닐 텐데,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가, 무엇을 구해야 하는가의 문제입니다. 이를 우리는 다음 부분이 9절, 10절을 통해서 한번 묵상해 보고자 하는데요. 먼저 9절입니다. 너희 가운데서 아들이 빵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줄 사람이 어디에 있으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당시 이 팔레스타인 사람들의 주식은 빵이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그들에게 빵은 생명이고 빵이란 욕심이 아니라 필요한 것이죠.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이죠. 즉 예수님께서는 아들이 아버지에게 생명을 구하고 필요를 구하는데 먹지도 못하는 필요도 없는 돌을 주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이, 그리고 지금 우리가 구하고 있는 것이 빵인지 돌인지를 한번 돌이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기도할 때 정직하게 지금 내가 구하는 것이 빵과 같이 생명에 이르는 것인지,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것인지, 아니면 돌처럼 필요도 없는 것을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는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필요와 욕심은 다르겠죠. 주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겠다 말씀하시지 욕심을 모두 채워주시겠다 하시지는 않습니다. 마태복음 6장 8절에서 9절도 같은 산에서 하신 예수님의 설교인데요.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즉 필요한 것을 아시고 필요한 것을 채워주십니다. 또 시편 23편 1절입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어라. 여기서도 욕심을 채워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부족함 없이 채워주시겠다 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그 필요에 부족함 없이 채워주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구하는 것이 빵인지 돌인지 필요한 것인지 욕심인지 구분하여 기도하는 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또 다음으로는 마태복음 7장 10절을 통해서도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할지 살펴볼 수 있는데요. 10절입니다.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에 있겠느냐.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이 생선인지 뱀인지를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생선은 앞서 말씀드린 빵과 마찬가지로 먹을 수 있는 음식이죠. 그런데 뱀은 어떨까요? 당시 이방인들은 뱀으로 요리를 해먹었지만 유대인들은 뱀을 부정하다 여겼기 때문에 뱀을 먹지 않았습니다. 즉 우리가 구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것인지 속된 것인지를 점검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녀에게 생선을 거룩한 것을 주고 싶어 하시지 뱀과 같이 부정하고 속된 것을 주고 싶어 하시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기도 제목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다 여겨질 수 있는지, 거룩한 기도 제목이라 할 수 있는지 그것 또한 기도해보는 그런 또 하나의 기도의 과정도 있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마지막으로 그럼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건지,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인지 나누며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성에 있는데요. 11절입니다.
너희가 악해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무엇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우리 주기도문을 할 때도 그 시작이 우리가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시작합니다. 즉 우리의 모든 기도의 시작은, 그리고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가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자녀에게 무엇이든 해주고 싶어 하시죠. 아버지는 자녀에게 해로운 것이 아니라면 무엇이든지 다 해주고 싶어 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해라, 찾아라, 두드려라, 즉 기도해라, 기도해라, 기도해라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것은 그것이 신앙의 의무여서가 아니라 원칙이나 법으로 세워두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로서 우리가 구하는 것을 늘 듣고 계시고 너무나 들어주고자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묵상하면 정말 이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이시며 나에게 말해보라고, 기도하라고, 들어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 그래서 우리가 그 창조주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특권인지가 감동이 되지 않으신가요? 따라서 사랑하는 고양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의 자녀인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께 구해라, 찾아라, 두드려라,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1절에서 악한 사람도 자기 자식한테는 좋은 것을 주고자 하는데 하물며 가장 선한 내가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물어보시죠. 하나님께서 얼마나 선하신지 악한 자들이 사는 이 세상에도 날마다 먹을 음식을 주시고 햇빛과 바람과 또 아름다운 계절을 주십니다. 그렇게 선하신 하나님께서 하물며 자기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이렇게 묻고 계십니다. 따라서 이 시간 우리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하실 때에 나의 기도 제목이 주님 앞에 욕심이 아닌 필요이기를 구하며 또 속된 것이 아닌 거룩한 것이기를 구하며 그리고 기도 이후에도 찾고자 하는 나의 움직이는 노력과 또 두드리는 용기의 끈기를 주시기를 주님께 구하며 주님 주신 그 기도의 특권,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를 기쁘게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